오늘 배워보실 동작은 장기를 자극해서 변비 예방에도 탁월하고 그리고 스태미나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prayer twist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chair pose에 가시는데요. Chair pose 우리 의자 자세 배워봤었죠. 다리를 가지런히 모은 다음에 엄지발가락끼리 닿게 힐은 살짝 2인치 정도 띄워주시고요. 뒤에 투명 의자가 있다고 생각해서 쭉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앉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무릎 살짝 보세요. 나의 열 발가락이 무릎으로 보여야 돼요. 안 보이면 무릎을 뒤로 쭉 뺀 다음에 여기서 가슴이 처지면 안 돼요. 가슴 올라가고 엉덩이 딱 이렇게 오리궁뎅이처럼 쫙 빼지 말고 나의 꼬리뼈가 scoop해서 넣을 수 있게 살짝 넣은 다음에 배가 in and out 들어가고 양손 머리 위로 쭉 올려서 의자 자세 여기까지 됐죠. 손과 손을 가슴 앞에 모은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prayer twist 들어갑니다. 나의 허벅지에서 블락이 시작하죠. 허벅지에 나의 가상의 블락이 있다고 생각하고 쭉 조이신 다음에 벌써 땀나기 시작합니다. <laughs> 가슴을 쭉 들어주고 척추 이 부분이 길게 늘어난다고 공간을 늘려준다고 생각한 상태에서 앞으로 펴서 기울여줍니다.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오게 되는데 핀 상태에서 트위스트 오른쪽으로 이 상태에서 가슴을 한번 더 들어주고 팔꿈치를 살짝 무릎을 늘어주면서 돌리는 거예요. 가슴 low back에서 트위스트가 가는 걸 느껴보시고요. 우리의 마지막 골은 나의 손바닥이 나의 가슴 정중앙에 올 수 있도록 고개 떨어지면 안 돼요. 목 길게 가슴 들고 시선은 뒤쪽 코너 봐주시면 되고요. 오! 불난다! 불난다! <laughs> 이 자세 하실 때 특히 조심해야 될 점이 이 low back 사이가 구겨지지 않게 길이를 길게 척추를 길게 뽑아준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트위스트를 너무 심하게 하셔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오른쪽 먼저 항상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장기에 있는 <laughs> 나의 숙변이 돌아갈 거 아니요? <laughs> 반대쪽 가슴 늘어주고 척추 길게 무게중심 힐 쪽으로 쭉 뺀 다음에 앞으로 왼쪽으로 돌려서 가슴 밀어줬다가 내쉬면서 트위스트. 마실 때는 척추를 길게, 내쉴 때는 팔꿈치를 살짝 밀어줘서 트위스트. 여기서 힙이 뒤틀리지 않아요? 힙은 사각형 앞으로. 됐어요. 나 땀나. <laughs> 언니 땀나. 그럼 안녕.